아토피성 피부염은 가려움증을 주된 증상으로 하는 만성적인 염증성 피부 질환입니다. 아토피 환자는 전 세계 인구의 20%에 달한다는 보고가 있는 만큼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고 완치 또한 어렵고 치료가 오래 걸리는 질병입니다. 세계김치연구소에서는 김치 유산균을 활용하여 아토피 치료에 뛰어난 효과를 가지면서 부작용이 적은 새로운 아토피 치료제를 개발했습니다.
기존 아토피 치료제로 면역 억제제와 생체 반응 조절 물질을 많이 쓰지만 피부가 엷어지는 현상이나 어린이의 경우 성장저해, 약을 중지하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는 다양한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아토피성 피부염에 대한 치료 효능을 갖는 김치 유래 유산균 와이셀라 시바리아 WiKim28 및 락토바실러스 사케아이 WiKim30을 활용하여 아토피 치료에 뛰어난 효과를 가지면서도 부작용이 적은 천연 유래의 새로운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를 개발하였습니다.
생쥐 등의 아토피 피부염을 유발하는 DN12라는 화학물질을 이용하여 와이셀라 시바리아 WiKim28 및 락토바실러스 사케아이 WiKim30을 매일 1회 45일간 식이하면서 아토피 피부염 개선 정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유산균 식이 45일 후 아토피 피부염이 개선되었으며 알레르기 유발 지표 물질인 혈중 IgE 생성이 50% 억제되었고 림프절의 크기가 작아져 과민성 면역 반응이 억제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아토피 피부염이 일어난 등 조직의 두께 역시 정상 생쥐처럼 얇아지는 효과가 있었으며 아토피 피부염에서 가려움을 유발하는 비만 세포의 수 역시 감소하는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와이셀라 시바리아 WiKim28과 락토바실러스 사케아이 WiKim30은 TH2 사이토카인인 인터류킨 4, 인터류킨 5 및 인터류킨 13의 생산을 하향 조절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저감시키며 IgE 생성 억제에 의해 과민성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아토피 치료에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면역 제어 세포인 regulatory T 세포 발생 빈도가 2배 이상 증가되었으며 이들이 생산하는 사이토카인인 인터류킨 10의 생산이 증가됨에 따라 과민성 면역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는 메커니즘을 갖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치 유산균 와이셀라 시바리아 및 락토바실러스 사케아이를 활용한 아토피 피부염 치료용 유산균은 유아, 성인, 임산부 등 모든 유형의 아토피 피부염에 사용할 수 있고 우리 몸의 과민성 면역 반응에 따른 염증 질환인 염증 창자 질환과 같은 질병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동물 모델 실험 결과 사균의 형태로도 생균과 유사한 효과를 보여 단순 유산균 제제를 넘어 각종 식품의 원료와 화장품의 원료로까지 확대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2012년 39억 달러이며 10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은 3.8%로 2020년에는 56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김치 유산균 와이셀라 시바리아와 락토바실러스 사케아이를 활용한 아토피 피부염 치료용 약학 조성물은 건강식품, 식품 첨가물로 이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영양제, 탄산화제 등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화장료 조성물은 크림, 유연 화장수, 수렴 화장수, 밀크로션 등 피부 질환의 완화 또는 개선용 화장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